네. 죽여, 죽여, 죽여.
아, 노루피 별로 없네. 삼십 초 남았어, 삼십 초.
이걸 어떻게 잘라야 잘 잘랐다고 할 수 있을까?
여섯 조각으로 나눠봐.
잠시만. 여섯 조각?
그래, 여섯 조각. 냄새는 좋다. 전에 먹었던 거랑 다른 거야.
아, 다른 거예요? 이게 진짜 제일 맛있어요.
찍히는 거야? 액션 캠인가 이게?
액션캠.
액션 캠? 오, 좋다.
이걸로 봐서 이제 편집하고, 물론 하려면은 또 한참 걸리겠지만 귀찮기도 하고.
편집하고. 귀찮지? <laughs>
옛날에 국내 여행 돌았을 때도 캠코더 들고 여행해서 막 영상 만들었었는데,
화질이 좋은 거지. 이, 좋은 건가?
어, 천팔십인데 사 케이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천팔십이면 뭐. 이거 외국인들이 들고 다니는 거만 보고 찍는 애 처음 봤, 찍는 사람 처음 봤.
핸드폰으로 옮겨가지고 하는 거.
괜찮은데? 아, 그때, 그때구나. 놀러 갔을 때. 좋다.
용량이 크지가 않아서 지금 짧게 짧게 찍고 있는 건데. <laughs> 빨리 잘라봐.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지금
아, 잠시만.
아, 근데 나름 약간
열심히 자르고 있어요.
일 분 삼십 초 동안 자르고 있다고. <laughs>
잠시만.
비율 괜찮은데? 자른 비율?
아, 이거 비율이 중요하잖아.
마음에 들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 처음에 왔을 때 이렇게 사람 많지는 않았었는데.
우리 그때 일요일이었잖아.
아, 그렇구나. 분수도 안 나왔었는데.
분수 나왔었거든.
아, 기억이 안 나는데?
분수 나왔었거든. 동영상 보여준다. <laughs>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는 거.
이거 진짜 그림 잘 그린 사람 인스타 팔로우 해놨거든요.
어.
진짜 진짜 잘 그려요. 이런 거. 이런 거만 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런 게 뭔데?
이런 약간 건축, 건축물들만 그린 사람.
배경?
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내가 충분히 잘하는 느낌이.
음, 맛있는 거.
영어.
어, 하나하나 설명해 주네. 엄청 자세하게 설명해 주네.
뭐야?
남아있어? 맥주 설명해 주는데.
이거 이거 짠.
왜?
맥주 설명.
아, 여기서 돼 있네.
아이피에이가 뭘까? 아이피에이 지난번에도 아이피에이 먹혔잖아.
Indian Pale Ale. 근데 여기서
아, 아이피에이가 India Pale Ale이구나.
어 그러니까 Pale Ale보다 조금 더 쓴맛이 강한 게 Indian Pale Ale이야. 아이피에이. 그리고 보통 여기서 사람들 Weizen 많이 먹고 Weizen이 좀 약간 과일 향 나고 달달하고.
아, 이게
난, 난, 난 과일 향 나는 거 싫어해.
아, 이거 과일향
그래, 그러면 너는 아, 그러면 아이, 아이피에이나 라거나
난 공, 곡물 향 나는 게 좋아.
샤셴.
Bitteschön 하면은 괜찮아 이렇게 얘기해. 한잔 할까? 짠.
이 학생이구만.
학생입니다. 학생입니다.
너무 가식적인 목소리인 거 아니야?
<laughs> 학생입니다. 괜찮아?
음, 맛있어요. 음, 음, 특이하다.
괜찮지? 응. 야, 이거 먹어봐, 주장.
응.
자르고 있을게.
나는 아니 드라마 드라마 이름 찾느라 아이씨 뭐더라?
찍고 있어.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예전에 독일 왔을 때 안 먹어봤는데.
Sauerkraut.
음,
응. 이것도 뭐 나쁘지 않아. 그냥 고기 먹.
독일에서 김치처럼 먹고 있어가지고.
아, 절인 양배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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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아,
네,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디귿자로 된 것을 호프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
음, 호프.
아, 호프가 그 호프가 그 호프가 아니여?
어, 아니다. 나 카멜레온. 카멜레온.
빨리 여기도 노루 노루처럼 뛰어봐.
네.
왜? 독일 통일의 날을 장벽에 찬 애들.
랩? 랩? 랩?
베스트.
아, 그림이 없어.
그러게. 소장님한테 메뉴도 물어볼 걸.
사장님한테요?
Rib, rib.
Rib rib이랬어? 그럼 rib 하나 먹자.
아니, 이거 먹어. Giant 스테이크 먹어.
어?
Giant 스테이크 먹어.
Rib 먹을 건데.
그래.
미니 스테이크도 있네.
그럼 난 맥주 한 잔 해야겠다.
맥주가 더 쌀 수가 있어.
응?
맥주가 더 쌀 수가 있어.
음, 맥주가 난 거 같아. 응.
그러니까 난 레모네이드 먹을래.
레모네이드?
아닌가? 좀 이상하다. 레모네이드는.
저도 맥주랑 마실게요.
어떤 거 먹을 거야?
형 시키는 거 똑같은 거.
그냥 작은 거 이거 하나 먹을까? 이게 제일 싼 거 같아.
아, 돈 들면 안 된다고 했죠.
어?
돈 들면 안 된다고 했죠.
어. 내가 때려보고 있어.
아, 나 그냥 레모네이드 먹어야겠다. 목 아프니까 탄산 안 먹을래.
그래. And uh, two Pilsner small size and lemonade.
어, 영 점 사짜리.
The lemonade, the German lemonade.
예.
Yeah, big size for lemonade.
Yeah? The big size.
Yeah. Thank you.
사이드를 안 시킨 메뉴의 모습.
Yes, please.
이것도 뭔가 너무 이상하다. 고기만 널렁.
그러니까 썰렁하다.
누가 봐도 육식주의자인데.
이건 좀 메뉴 같은데.
나쁘지 않아.
소스 찍어 먹어봐도 돼요?
어?
소스 찍어 먹어봐도 돼요?
먹어봐도 되냐고? 안 되지, 당연히. 안 되지, 당연히 했는데 당연히 찍어 먹는 건 뭐야? 왜 물어본 거야?
어?
<laughs> 왜 물어본 거야?
그냥, 그냥 예의상 물어봤어.
나도 예의상 물어보고 찍어볼게.
이 소스보다 이 소스가 더 맛있어.
어?
비비큐 소스인가 봐.
실패야.
왜 실패야?
형이 원하는 대로 안 나왔어.
아니, 어떤 그림인지 아직 못 봤잖아. 나도 못 봤지만. 아, 그래도 구름이 걷히고 있는 기분이 드는 기분이라.
가면은 그냥
밤의 풍경을 찍는 건 또 처음이니까.
아, 밤엔 잘 안 나오니까.
아, 밤에 처음 나온 거야?
처음은 아니고요. 두 번째?
두 번째?
<laughs>
어디 갔다 왔어? 밥 먹으러?
아니?
아니요?
그냥 집에 있었어?
네.
식빵 하고 있어, 식빵.
어. <laughs>
저 그거 밑에 하우스 알바했어요.
아, 아 진짜?
문 열어주는 알바.
뭐 좀 주시든?
와이파이 돼요.
와이파이를 받았어.
<laughs> 아 진짜?
<laughs>
큰 거 받아서.
어.
어. 아니면
네.
다시 저쪽으로 가자. 저기에 피자 피자 너네 싼 거 먹는 게 좋아?
괜찮은 거 있어요?
아니면 맛있는 거?
싸고 맛있는 거.
그러면 거기 가자.
<laughs>
피자.
한국인이었을 거 아니야.
아.
내 중국말로 해줘.
여기도 뭐 있는 거 같고 파스타랑 햄버거랑 팔고. 이쪽 이쪽이 조그만한 거 있고 꺾으면 큰 거 있고.
저, 전 다 괜찮아요.
진짜지? 아, 하긴 네가 먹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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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건 빼고. <laughs>
거. 음, 거리잖아.
아, 야, 여기 가자.
어디요? 여기 괜찮아요?
맥주랑 학생 같이 해서.
맥주랑 뭐요?
학생.
음,
어때? 괜찮아?
Good?
학생?
어, 갈까?
그래?
자리가 없어. 아, 나 여기 왔었다.
네?
이 년 전에 왔어.
이 년 전이요?
친구랑 되게 맛있게 먹었어. 샘플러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뭐예요?
그거는 왜곡된 거야.
어?
그건 왜곡된 거야.
Dankeschön.
야.
이거, 이거 흑맥주, 흑맥주.
자,
아니, 콜라잖아.
누가 봐도 콜라야. 괜찮아. 조금 짜긴 한데. 너무 급, 급하게 찍는 거 아니야? <laughs> 구백 그램 아닌 것 같은데. 맞나?
뼈가 한 오백 그램.
뼈가 한, 아, 그러겠다. 어, 괜찮네. 가격. <laughs>
아, 좀 하고 있으려나? 백 퍼센트 알고 있다.
몰라. 아.
제가 형 머리를 걸죠.
뭘, 내 머리
네
백 퍼센트 알고.
왜 걸어.
머리를 걸어야지.
네 머리 걸어야지.
왜 얘 머리를 걸어.
그래서 우리 돈 없으면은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쓰레기통에서 병 주워다가.
<laughs> 어. 아, 그것도 좋은 것 같아. 형 같이 하실래요?
맞지? <laughs> 맞지?
<laughs> 난 월급 받는다.
괜찮은 거 같지 않아?
<laughs>
물론 바로 쓰지만.
반값으로 다 나가잖아요.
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사백 유로 버는 게 어디야.
<laughs>
이번 달은 올려주겠지.
오케이!
뭐야, 뭐야, 얇았어, 씨.
그래, 형 머리 걸었어. 내놔.
뭔 소리야.
Hallo.
하나씩 먹을까? 하나만 해서 먹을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만?
나 오른쪽 먹을래. 탄수화물 먹을래.
저거 나중에 저거 찍으면 되는 거야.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나온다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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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보였다고.
저기 뭐 뭐가
보였다.
카메라에는 안 보여. <laughs>
아,
위성에서 <laughs>
위, 위에 우주에서 쏜다고?
드론?
어, 위성
<laughs> 말이 됨?
드론?
위성에서
아, 드론 흔들려서 안 되겠다.
여기 관광객 많아 보여서 마음껏 카메라 들고 찍어야지.
여기가 제일 메인이긴 한가 보다.
아, 와, 사람 진짜 많다.
우와.
와, 미쳤다. <laughs>
여기랑 아마 그 관객이 제일 많을 것 같은데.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이렇게 추운데도 다들 나온다.
와, 사람. 제가 눈이 안 좋아서 그런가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엄청 많아. 어두워서 그렇지.
앞에 차, 차, 차. 오라고 지나가지.
얘 내일 아프겠는데?
아, 그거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아.
오, 오.
이제 내려와.
어, 찍고 싶다.
아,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사람 진짜 많은 거임 이거. 카메라한테 말한 거임.
우와.
아, 이제 오프닝이고 이제 열한 개가 나오는구나.
어, 이제 일 번 나오고 이제 나오나 봐.
어, 이제 열한 개가 나오나 보다.
오, 그, 오, Germany.
열한 개 다 보고 가죠, 그냥.
가자, 보고 가자.
그냥 열한, 열한 개를 열, 열한 나라에서 그 하는 사람들이 했나 보네.
어, 맞아, 맞아. 독일,
저 초반에 거 찍었어요. 나온 거. 대박이던데.
독일 애가 한 거래.
아, 이거 사람 얼굴 아니야?
얼굴 같아.
그러니까 베를린 돔이 사람 얼굴인 것 같아 지금.
어, 그 입, 입 있고,
얼굴 모양이잖아. 어, 이 얼굴 모양이잖아 살짝.
오, 건물이야.
이거 다 베를린 돔에 맞춰서 나온 것 같은데?
그니까.
그러면은 문도 문에 맞춰서 내는 건가?
오.
와우. 어우, 대포.
우와.
어, 로켓, 로켓.
오. 우와.
와우.
와.
아, 인정.
러시아가 지금 장난 아닌데?
보니까 꼬불꼬불하구나.
아니, 뭐야, 이게.
<laughs> 난 일직선으로 쭉 내려온 건 줄 알았어.
사장님 카톡 왔더라.
뭐라고요?
지금 사람이 못 들어오고 있다고.
어?
아무도 안 열어주고 있어. 그 조용하신 여자분.
아, 진짜.
너무
와, 미쳤는데?
세 명 자리 있나요? 기다릴까요?
육개장 팔 점 오 유로.
먹을 거라고?
육개장.
여기 오징어 볶음.
오징어 볶음 안 끌리는데? 그거는 삼 일 전에 끌렸던 거야.
아, 지금은 아니야?
와, 웬만한 요리 다 있네.
야, 치킨 하나 먹을까?
어, 좋아요, 저.
나 근데 다 좋아.
저도.
탕수육 짬뽕만 아니면 돼.
아, 일단 한식 일단 먹죠.
그러면은 너는 탕수육 시키고 난 짬뽕을 시킬게.
아이, 뭔 소리야.
아,
<laughs>
저거 다 먹음.
바로 끝났어. 힘이 좋네.